와이라고 해서 이제 포기하고서 어? 안녕하세요, Bbadomi입니다. 오늘은 드론 낚시하러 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드론 낚시 완전 고수인 형이랑 같이 할 건데요. 이분이랑 같이 했을 때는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과연 오늘은 몇 마리 잡을지, 뭐 잡을지가 아니라 잡기는 무조건 잡을 건데 몇 마리 잡을지가 궁금하네요. 오늘도 낚시하러 가시죠. 오늘도 낚시하러 또 왔습니다. 오늘은 좀 바람이 불고 있긴 한데 오늘은 잘 될지 궁금하네요. 그때 아침에 와서 저 혼자 했을 때 이제 포기하고서 어?
야, 이거 크다. 크다, 커. 오. 허리도 안 된다, 이거.
어! 지금 입질 받고서 참돔 한 마리 잡았습니다. 와, 이야, 제대로.
참네.
사이즈도 괜찮고 어, 맛있게 생겼다. 지금 입질 제대로 받고 참돔 한 마리 잡았습니다. 또 물었어요? 대박.
쟤들은 겁이 없어.
어, 대박이다. 어, 지금 갈매기가 막 달려들고 있는데요. 어, 갈매기 잡을 뻔했다.
오, 커, 이번에.
와, 이번에는 또 아까처럼 낚싯대 완전 <laughs> 이번엔 드랙 풀었는데도 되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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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와이.
네.
지금 드론 낚시 채비로 어, 두 번째 물고기인데 저희 카와이라고 해서 고등어처럼 생겼는데 엄청 크네요. 와, 주둥이 완전 다 찢어졌네요.
그지, 이게 조심해야 돼.
와, 완전,
하와이는 내가 그래서 일부러 서서 땡긴 거야.
어, 얘 진짜 빠질 뻔했다. 어.
예, 또 이렇게 해서 피를 빼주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지금 캐스팅 두 번 해서 두 마리 잡았는데 어, 입질은 꽤 오래 기다려야 오는 것 같았어요. 한 이십 분 이상? 이제 세 번째 갱입니다. 이제 이번에는 네 번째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얘네는 이제 비늘을 다 제거하겠습니다.
그림자 봐, 그림자.
아,
그림자 보고 있어, 근데. 계속 이러고 있으면 햇볕 정면이잖아.
아 그러네요.
어, 그림자 보고 있어, 근데. 어, 와. 잠깐만. 이거 완전 꺾였. 이럴 때는 타이밍 놓쳤잖아.
어, 지금 생선 손질하고 있는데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야, 트래블리 작은 거다.
얘는 트라벨리다. 와,
주둥이 거의 다 찢어져서 올라왔네.
뭐야. 지금 한 마리는 획 떴고 한 마리는 살아있네요. 아, 오늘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야, 너도 죽어야 돼. 아, 지금 이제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서 지금 세 마리까지 잡았고 손질하면서 낚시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제 드론 낚시 끝나고 세 마리 잡아서 집으로 갑니다. 지금 이제 고기를 잡아서 집으로 왔습니다. 이제 집에 들어가기 전에 고기 대가리랑 손질을 해서 오늘은 어, 이거 줄무늬 전갱이 작은 거는 회로 먹고 나머지는 구이로 먹어보겠습니다. 아, 회로 먹을까? 뭐가 나려나? 지금 도미는 머리랑 꼬리 잘라가지고 이제 소금 간해가지고 구워서 먹어보겠습니다. 이 굵은 소금 뿌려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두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카와이 고등어 같은 생선인데요. 얘는 지금 회로 먹을지 구워 먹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 양이 되게 많은데. 구워 먹나 회로 먹나.
이게 작은 거야?